구독과 좋아요 뒷동땡. 구독과 좋아요 뒷동땡.
와우. 오랜만입니다, 수연이.
아빠 그런데 이거
오랜만에 딩동댕 한번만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뒷동땡.
와우, 주세요.
아빠 이거 벗고 해놓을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이거 그대로 그냥 걸쳐 입을게.
엄마 이거 벗고 해놓을 거 아니에요?
이거 벗고 입을까 그냥?
네.
잠깐만.
아저씨, 시크릿 쥬쥬 카페는 아저씨랑 안 어울려요. 어? 아이고, 아저씨 화장하려고. 응? 어머. 앞에 해야지, 앞에. 저도 해주세요. 은우, 아빠도 해줘요.
뭐야 이거?
우와, 공주님.
사샤 공주가 되셨어요. 아, 은우도 그거 하고 있어?
은우 화장해요.
수연이도 하고, 그렇지. 너무 예쁘다, 공주. <laughs> 엄마 하고 싶어? 엄마 해줄게.
네.
여기 볼에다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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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연아. 이렇게. 어떡해. 요쪽.
엄마 나도 해보고 싶어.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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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너무, 너무 발랐잖아.
너 진짜 볼터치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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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옆에.
나 했잖아.
아저씨도 해야죠.
봐봐. 엄마가 여기 엄마 똑같이 해줘.
아.
엄마 나도 이거 해.
다 했다. 어머.
우와. 어메. 성공. 어머, 아저씨. 아저씨 거기 있었어요? 다시 한 번 더. 시크릿쥬쥬 슈. 실패. 아저씨. 신개념이네? 아니, 누가 방방에서 카트를 밀어요, 아저씨.
수연아, let's go! 가자. 자, 우리 아저씨도 가자. 온다. 자, 다 같이 공격! 다 같이 공격하자. 손도 돼? 다 같이 공격하자. 오늘은 공격하러 가자. 오늘 안에 가니? 다 왔다. 다 왔다. 다 온 건가? 먹어볼까? 근데 맛이 어때? 표정으로는 모르겠는데? 응? 맛있는 표정이야? 응? 맛있는 거야, 맛없는 거야? 이거 왕건이. 우와.
잘하고 와. 아니, 안 돼.
난 못해. 아, 얘만 가서 만드는 거야?
들어가면 되고 수연이. 이리 와, 오늘은 엄마는 어디 갔다?
1대1로 알려주나? 아, 수연아. 예, 감사합니다. 한번 보여줘봐, 수연아. 수연아. 야, 나 안 주는 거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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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